삼월 십이일 텝스 출제 예측입니다. 약 이 년간의 기출문제 전 문항 데이터를 기반으로 반복되는 출제 패턴을 짚어드릴 건데요. 특히나 최근 시험에서 자주 반복되고 또 직전 시험에 더 부각된 특징들 위주로 다뤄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능성 높은 것들을 예측해드릴 뿐 출제자 기분에 따라서 매 시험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으니 실제 출제 여부를 보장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우선 독해청의 공통적인 특징으로는 지문과 정답 선택지, 돌려 말하기에 사용되는 단어들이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빈출 단어 리스트에서 나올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텝스가 지문에는 생소한 단어를 많이 사용하지만 그 지문 안에서 정답의 힌트가 되는 단어와 정답 선택지의 단어들은 빈출 단어, 즉 주요 단어로 결정되게 하려는 의도가 아닌가 싶고요. 그렇다 보니 해설 강의마다 돌려 말하기로 짚어드린 단어와 빈출 단어로 짚어드린 단어가 연달아서 겹치는 경우가 많았던 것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최대한 시험 전까지는 각 목표 점수별로 선별해드린 이 빈출 단어만큼은 최소한 숙지해서 시험장에 가시고, 시험 문제를 푸실 때에는 선택지 두 개 중에 헷갈리는 상황에서 한쪽은 아는 단어 위주의 선택지고 나머지 하나는 아예 모르는 생소한 단어들로 구성된 선택지, 이렇게 두 개 중에 헷갈릴 경우에는 아는 단어가 포함된 선택지가 정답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물론 가능성이 높을 뿐 무조건 쉬운 단어가 포함된 선택지가 정답이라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 청해는 우선 파트 일, 이에 최근 들어 여러 번 반복 출제된 빈출 숙어를 짚어드리면 바로 지난번에도 짚어드렸던 이 worth ing가 바로 직전 이월 이십육일 시험에도 삼 번에 출제가 되었죠. 그 외에도 이월 십삼일 십 번, 십이월 사일 십육 번, 십일월 칠일 십칠 번 이렇게 거의 매 시험 반복해서 출제되고 있습니다. 또 take after, 누구누구를 닮다라는 숙어는 바로 직전 이월 이십육일 구 번의 낚시 오답으로 출제되었고 그 직전 이월 십삼일에 십삼 번 이렇게 최근 두 시험에 연달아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번 시험에도 무조건 나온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수많은 숙어들 중에서 짧은 기간에 반복적으로 나온 숙어다 보니 유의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 파트 삼 가장 고난도 문항에 해당되는 메인 이십삼 번, correct 이십팔 번, infer 삼십 번 중에 하나는 어떤 정치인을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내용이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월 이십육일 시험 이십삼 번, 표를 얻기 위해 예산상 불가능한 공약을 내세우는 정치인에 대한 문제. 일월 십오일 삼십 번, 세금을 줄이는 후보를 지지하겠다라는 문제. 십이월 사일 이십팔 번, 너무 공격적인 후보는 안 뽑을 거다라는 문제. 십일월 칠일 이십팔 번, 남자의 정치 성향이 바뀌어서 다른 후보를 지지하게 되었다라는 문제. 시월 이일 이십팔 번, 정부 친환경 정책에 대한 교수와 남녀의 견해에 대한 문제. 이렇게 이 정치 문제가 최근 들어 main, correct, infer 유형 중에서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치 관련 문제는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좌우 정치 성향 중에 어느 방향인지 정도만 구분할 수 있으면 충분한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 다음 파트 사, 오 담화문 correct 유형에는 식당이나 서비스의 메뉴나 이벤트 순서에 대한 문제가 자주 출제됩니다. 이월 이십육일 삼십삼 번 축구 경기 전후 이벤트에 대한 공지, 이월 십삼일 삼십칠, 삼십팔 번 긴지문, 피자집 메뉴 광고, 일월 십오일 삼십사 번 술집 해피 아워 메뉴, 십이월 사일 삼십삼 번 아이스크림 가게 메뉴, 십일월 칠일 삼십오 번 언론사의 온라인 구독 모델, 구월 십일일 삼십삼 번 어떤 뷔페의 주중 주말, 노인과 어린이의 가격 차이. 이런 어떤 메뉴에 대한 문제는 각 메뉴별 가격, 할인율, 뭐 판매 시점, 기간 이런 각각의 특징을 서로 매칭만 잘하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대부분이고, 반대로 이렇게 한 메뉴와 다른 메뉴의 특징을 엮어서 낚시하는 선지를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파트 사 infer 삼십육 번 문항에는 어떤 정책에 대한 주장이나 비판하는 논지의 지문이 많이 출제가 되는데요. 이월 이십육일에는 어떤 인프라 투자 적합성 검토를 진작에 했어야 한다라는 주장, 이월 십삼일에는 우주 미네랄 채취에 대한 국제법을 좀 더 명확하게 수정해야 된다라는 주장, 일월 십오일에는 디지털 해적판의 무영 제품에 대한 악영향이 과소평가되고 있다라는 문제, 십일월 칠일에는 온라인 쇼핑몰 구매 데이터를 활용하는 게 대놓고 공지하기만 하면 프라이버시 침해는 아니다라는 주장. 아무래도 infer 유형은 대놓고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지문에 깔려있는 전제나 결론을 도출해야 하는 유형이죠. 그런데 이 주장하거나 비판하는 과정에서 암묵적인 전제를 깔거나 아니면 결론을 암시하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로 infer 유형의 이런 주장, 비판이 많이 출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 주장, 비판의 핵심 요지에 해당되는 접점과 일관된 방향의 선지를 고르면 정답이었던 경우가 대부분이었고요. 그 다음 독해는 첫 번째로 정답 선택지를 지문에서 돌려 말하는 단어가 단순 동의어가 아니라 의미상으로는 일관되지만 아예 다른 단어로 돌려 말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바로 직전 이월 이십육일 시험에서는 십오 번 unfounded가 not inevitable consequence로, 이십 번 no link between이 sudden appearance without clear predecessors로, 이십이 번 flows all of body가 not confined로, 이월 십삼일 십구 번 winning at all costs, 이기는 데에만 신경 쓰는 분위기가 competition, 경쟁으로, 일월 십오일 이십일 번은 reversed, 입장을 바꿨다라는 내용이 later found, 반대측 증거가 나중에 발견되었다라는 표현으로. 그렇다 보니 이 돌려 말하기를 체크하실 때 단순히 동의어인지 매칭을 넘어서 의미상 일맥상통하는지까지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딴소리 유형의 초고난도 문항들이 많이 출제된다라는 점인데요. 기존 딴소리 유형에는 보통 삼백이십칠 점 수준의 쉬운 문제들 위주로 출제되었다 보니 그냥 지문의 접점만 도출하면 쉽게 풀리는, 어떻게 보면 메인 유형의 연장선에 가까운 문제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오백오십 점 수준의 초고난도 문항들이 딴소리 유형에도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월 십삼일 십이 번 개 종의 기원에 대한 문제, 일월 십오일 십이 번 한국 인구 불균형에 대한 문제, 십이월 사일 십일 번 어떤 고양이 종의 차별점에 대한 문제, 십일월 칠일 십이 번 홈트 운동기구 사고에 대한 문제. 이렇게 딴소리 유형이 초고난도일 경우에는 지문 전체의 소재는 똑같이 담고 있지만 접점과는 다른 측면에 대한 얘기를 하는 선지가 딴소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이 문제는 인구라는 소재 중에서도 인구 불균형이라는 측면이 접점인 지문이었죠. 그러한 맥락에서 인구라는 소재는 담고 있지만 인구 감소라는 불균형과는 다른 측면을 다루고 있는 선지가 딴소리였습니다. 그 다음 correct 유형에는 한 문제 정도는 과학 전문 용어 여러 개 중에서 서로 구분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이월 이십육일 이십이 번 문어 독이 작용하는 원리에 대한 문제가 초고난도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고, 이월 십삼일 이십이 번도 빨간머리 통증 역치에 대한 또 초고난도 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 또 일월 십오일 이십 번 닭에서 검출된 유해 성분 문제, 이십이 번 디엔에이를 감싸서 보호하는 성분에 대한 원리, 십이월 사일 이십 번 뇌인지 오류에 대한 문제, 십일월 칠일 십구 번 어떤 희소한 언어의 종류별 차이에 대한 문제. 이런 전문 용어 문제들은 딱 봤을 때 너무 생소해서 거부감이 들고 당황하실 수 있지만 절대로 텝스에는 배경 지식을 요구하는 문제가 출제되진 않고요. 지문에 나온 딱 그 전문 용어와 그 특징끼리 서로 매칭만 잘하면 됩니다. 반대로 서로 다른 특징끼리 엮어서 낚시를 하는 선지만 조심하면 되겠죠. 또 infer 유형 쉬운 문항 자리인 이십삼 번에는 주로 개인적인 수필 지문과 가끔은 질문도 구체적인 형태로 출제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월 십삼일 사진 작가가 작은 스튜디오로 이직했다는 문제, 일월 십오일 졸업 직후에 취업한 걸 후회한다는 문제, 십이월 사일엔 시골을 떠나서 도시로 이사했다는 문제, 십일월 칠일에는 비혼주의자였다가 갑자기 결혼하게 되었다는 문제, 시월 이일에는 교수가 카페에서 학생들을 안 도와준 것을 후회했다라는 문제, 구월 사일에는 고등학교 때 시골에서 새 도시로 이사했다라는 문제. 이런 수필 문제들은 오히려 지문 내용 자체는 더 쉽기 때문에 질문 형태가 조금 다르더라도 당황하실 필요가 없고요. 기존 infer 유형과 동일하게 지문 내용에 깔려있는 전제나 결론을 유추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correct나 infer, 고난도 문항 자리에 해당되는 이십 번에서 이십이 번이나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사이에는 또 정치 관련 지문이 한 개 정도씩은 출제가 되는데요. 이월 이십육일 infer 이십사 번 어떤 시장이 정치인 후보를 지지하지 않는다는 문제, 이월 십삼일 correct 이십 번에는 레이거노믹스 정책의 특징들, 일월 십오일 infer 이십오 번에는 리건 대통령이 천구백팔십 년부터 여성표를 신경 쓰기 시작했다라는 문제, 십이월 사일 infer 이십사 번에는 도지사 선거의 지지율 추이, 십일월 칠일 correct 이십 번에는 자금은 풍족한데 지지율이 떨어지는 후보에 대한 문제, 시월 이일 correct 이십일 번에는 어떤 좌파 정치인이 비싼 옷 입어서 욕을 먹는다는 문제, infer 이십오 번에는 최악의 대통령이 사실은 부하들 부패 때문에 욕을 먹었다라는 문제, 구월 십일일 infer 이십오 번에는 첫 여성 부통령 후보에 대한 문제. 이 정치 문제들은 청해와 마찬가지로 역시나 정치 성향 좌우 방향만 구분하면 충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바로 직전 이십육 번 문항에는 이 좌우 방향을 구분하는 그 자체가 아예 정답으로 출제가 되었기도 하고요. 또 파트 사로 넘어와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앞부분 쪽의 긴 지문에는 주로 학교나 회사의 공지글이 출제가 됩니다.
이월 이십육일 첫 번째에는 훌륭한 교수 수상 공직을, 이월 십삼일 첫 번째에는 만화 캐릭터 그리기 대회 공직을, 일월 십오일 첫 번째에는 대학교 장기주차 추첨 공지, 십이월 사일 첫 번째에는 사회 언어학 강의 평가, 십일월 칠일 두 번째에는 여성 리더 멘토링 프로그램 공지, 시월 이일 첫 번째에는 사내 통역가 채용 공고들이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 네다섯 번째 긴 지문에는 주로 correct와 infer, 그러니까 가장 고난도 유형 조합이 출제가 되곤 합니다. 바로 직전 이월 이십육일 네 번째 긴 지문에는 어떤 복싱 매치에 대한 전 챔피언의 예상에 대한 문제, 일월 십오일 다섯 번째 고대 무덤에서 크리스탈 무기가 발견되었다라는 문제, 십이월 사일 다섯 번째 대사보다 몸짓 위주로 사용되는 공연 이론에 대한 문제, 시월 이일 네 번째에는 영국 왕비가 왕 대신 전쟁에 승리했다라는 문제. 이렇게 correct infer 유형 조합의 경우에는 둘 다 디테일 유형이다 보니 지문의 모든 문장의 포인트가 선택지 여덟 개에 다뤄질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건데요. 그렇다고 지문의 모든 사소한 디테일까지 전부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리 디테일 유형이라 하더라도 지문 전체에서는 디테일이지만 각 문장 단위 수준에서는 핵심, 즉 그 문장의 포인트 정도까지만 알면 풀 수 있는 내용들까지만 주로 선택지에 출제가 되고요. 그 문장 안에서의 지엽적인 내용까지 태클을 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 매시험 평균 최소 한 문제 정도씩은 출제되는 빈출 소재들을 짚어드리면, 우선 가장 많이 출제되는 소재는 바로 동식물, 특정한 species, 종에 대한 설명 지문인데요. 이월 이십육일 이십이 번, 이월 십삼일 삼 번, 십이 번 세 번째 긴 지문, 십이월 사일 육 번, 십일 번 네 번째 긴 지문, 십일월 칠일 십 번, 십팔 번. 이 문제들은 그 과학 전문 용어 구분 문제처럼 배경 지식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지문에 나온 그 동식물의 특징들끼리만 구분할 수 있으면 충분하고요. 또 비즈니스 이메일 이월 십삼일 일 번, 십일월 십오일 십칠 번, 십이월 사일 십칠 번, 시월 이일 일 번, 구월 십일일 일 번. 이 이메일 지문들은 주로 이메일을 쓰는 목적, 즉 접점을 도출하면 풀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 역사 속 인물의 특정한 사건에 대한 지문들도 많이 나오는데요. 이월 십삼일 십팔 번, 일월 십오일 십팔 번, 십이월 사일 팔 번, 시월 이일 육 번, 구월 십일일 십육 번. 이러한 문제들은 그 인물 자체보다는 사건에 발생한 원인이나 결과, 의미 이런 것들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특히나 최근 들어서 굉장히 자주 반복 출제되고 있는 소재인데요. 바로 복싱 매치에 대한 지문입니다. 이월 이십육일 네 번째 긴 지문, 이월 십삼일 오 번, 십일월 칠일 이십사 번. 이 복싱 매치에 대한 문제들은 주로 어떤 선수가 우세하고 반대로 어떤 선수가 underdog, 열세로 예상되는지, 또 실제로 경기 결과로는 누가 이겼는지, 예상과 달랐는지 동일했는지 이런 점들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출제 패턴들을 총 정리해 드리자면, 우선 독해청해 공통적으로 돌려 말하기에는 빈출 단어가 활용될 확률이 높다. 청해에는 파트 일, 이 반복 출제된 숙어는 worth ing나 take after. 파트 삼 초고난도 문항에는 정치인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내용. 파트 사, 오 correct 문항에는 식당 서비스 메뉴, 이벤트, 파트 사 infer에는 어떤 정책에 대한 주장이나 비판하는 내용들이 주로 출제가 된다. 그 다음 독해에는 우선 정답 선택지 돌려 말하기는 단순 동의어가 아닌 의미상 일관된 아예 다른 단어가 쓰이기도 한다. 그리고 최근 들어 딴소리 유형의 초고난도 문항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고, correct 유형에는 과학 전문 용어 여러 개 사이에서 구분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된다. Infer 쉬운 문항에는 개인적 수필이나 구체적 infer 질문이 출제되고, correct infer 통틀어서 고난도 문항에는 또 정치 관련 지문이 하나쯤 출제된다. 파트 사 앞쪽 지문에는 학교나 회사 공직을, 뒤쪽 지문에는 correct infer 고난도 유형 조합이 출제된다. 그 외에도 빈출되는 소재로는 동식물 종에 대한 설명, 비즈니스 이메일, 역사 속 인물의 특정 사건, 복싱 매치 등이 최근 들어 많이 출제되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외 최신 출제 트렌드는 이 기출문제 전 문항 해설 강의를 참고하셔서 모든 문항의 지문 선택지 출제 패턴, 함정 낚시 패턴, 빈출 단어와 숙어들을 체크해 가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또 이번이 첫 텝스이신 분들은 이 텝스 독학 가이드 A to Z 영상을 참고하셔서 전반적인 시험 유형부터 점수대별 공부법, 그리고 무료 자료들의 링크들까지 모두 받아가시길 권장해 드리고요. 또 점수대별 공부법을 따라서 내 목표 점수에 필요한 공부만 시간 낭비 없이 선별적으로 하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또 이 점수대별 공부를 맞춤형 자료로 편하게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 주시고요. 이번 시험 직후에 전문항 정답 확인, 시험 총평, 그리고 전문항 상세 해설 강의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놔 주시고요. 그럼 이번 주 삼월 십이일 시험으로 모두들 한 번에 목표 점수 달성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